찌질하고 못나도 천국 갑니다. 일본 제국주의 시대, 나라 잃은 조선의 백성들은 먹을 것이 없었습니다. 추수한 벼와 보리는 물론 총알 만든다고 놋그릇, 숟가락, 젓가락까지 빼앗겼습니다. 자식들이 굶어 죽지 않도록 이 땅의 아버지들은 일본 순사의 눈을 속여야 했습니다. 추수한 곡식을 낮에 한번 타작하고 밤에 또 한번 타작했습니다. 일본 순사들이 지켜보는 낮에는 대충 타작하고 아직 알곡이 많이 남아있는 그 집북대기를 밤에 몰래 꼼꼼히 알알이 타작하였습니다. 일본 순사에게 들킬까봐 소리 죽여 가만 가만히 타작하는 아버지의 그 모습을 자식들이 보고 자랐습니다. 자식들의 눈에 그들의 아버지는 자랑스럽지 않았습니다. 비겁하고 약하고 거짓된 못난 아버지였습니다. 그러나 달리 방법이 없었습니다. 자식들 입에 풀칠이라도 하려면 그 찌질한 모습을 감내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약 삼천이백 년 전 이스라엘 땅에서도 비슷한 일이 있었습니다. 에집트를 탈출해 이제 막 정착한 이스라엘은 미디안 부족으로부터 숱한 착취를 당했습니다. 미디안 부족은 추수 때만 되면 낙타 떼를 몰고 와서 밀과 소와 양과 염소를 빼앗아 갔습니다. 천고마비, 하늘이 높고 말이 살찌는 가을이면 살찐 말을 타고 와서 농경 민족의 곡식과 재산을 빼앗아 갔던 유목민족들처럼 말입니다. 칠 년째 밀을 빼앗기다 보니 이스라엘에서는 요령이 생겼습니다. 밤에 몰래 숨어서 타작을 해서 밀을 숨겨두는 것이었습니다. 기드온이라는 이스라엘 남자도 밤에 포도주 짜는 틀에서 몰래 밀을 타작하고 있었습니다. 자기 부족이 힘이 없으니 그랬고 자기 자신도 힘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미디안 사람들에게 들키지 않으려고 얼마나 조심조심 콩닥콩닥 밀 타작을 했겠습니까? 그리고 그런 자기가 얼마나 비참해 보였겠습니까? 그런 와중에 갑자기 하느님의 천사가 나타났습니다. 아이고 깜짝이야, 시급했니.
그런데 천사는 기드온을 힘센 용사라고 불렀습니다. 사람 놀리는 것도 아니고 미디안이 겁이나 숨어서 밀 이삭을 훑고 있는데 힘센 용사라니요. 기드온은 자기 부족이 이스라엘 열두 지파 중 얼마나 작고 자기 집안 남자들 중에도 자기가 제일 보잘것없다고 말합니다. 하느님의 힘보다 자기가 가진 인간적인 힘만 보고 있습니다. 그러자 천사는 하느님이 너의 힘이 되어 주시니 너는 하느님의 힘으로 싸우는 참으로 힘센 용사라고 전합니다. 기드온 자신의 힘이 아니라 하느님의 힘에 맡기라는 것이었습니다. 강한 미디안을 보지 말고 살아계신 하느님을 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스라엘에서 가장 보잘것없던 기드온은 하느님의 힘을 믿고 독립전쟁을 시작하였습니다. 독립군을 모으니 삼만 이천 명이 모였습니다. 십삼만 오천 명의 미디안 군대와 싸우기가 힘이 들었습니다. 에집트 탈출 후에 광야에서의 육십만 명의 이스라엘 군사는 다 어디로 숨었습니까? 그런데 하느님은 삼만 이천 명도 많다고 삼백 명만 데리고 전쟁에 나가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삼백 명의 손에 들린 것은 칼과 창이 아니었습니다. 나팔과 횃불과 불씨가 든 단지였습니다. 이걸로 어떻게 싸울지 몰랐지만 기드온은 하느님의 말씀에 순종하였습니다. 삼백 명과 십삼만 오천 명은 일 대 사백오십입니다. 도저히 이길 수 없는 이 인원으로 이겨야 하느님의 힘이 드러나기 때문이었고, 칼과 창이 아니라 횃불과 나팔뿐이었어야 오로지 하느님의 능력이 드러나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하느님은 칼과 창과 군사의 수가 아니라 미디안 사람들의 마음을 두려움으로 흔들어서 이스라엘이 승리를 거두게 해 주셨습니다. 이천오백 년 전 그리스의 레오니다스 왕이 삼백 명의 군사로 페르시아의 백만 대군과 맞서 싸운 테르모필레 전투에서는 패전한 레오니다스 왕이 주인공이었지만 미디안 전쟁의 주인공은 승리의 하느님이셨습니다. 미디안 사람들의 괴롭힘을 물리쳐 주신 하느님의 힘은 언제 어떻게 이스라엘에게 다가왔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괴롭다며 부르짖을 때였습니다.
그냥 힘들다고 부르짖는 게 아니라 하느님 당신께서 계시지 않으면 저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렇게 비참한 처지에 버려두지 마시고 당신의 살아계심을 드러내소서. 하느님 없이는 한없이 초라한 자기 자신임을 고백할 때 하느님이 힘센 용사가 되어 주셨습니다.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힘들고 어려울 때 하느님께 청하라. 청원 기도를 부끄러워하지 말라. 예수님도 청하면 받고 구하면 얻는다 하셨다. 어린아이의 마음이 되어 하느님께서 힘이 되어 주시고 힘센 용사 되어 주시기를 청하지 않으면 그것은 거짓 종교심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하느님께서 존재하신다고 믿으니 청하고, 그 하느님이 능력 있다고 믿으니 청하고, 그 능력 있는 하느님이 부르짖는 내 목소리를 듣는다고 믿으니 청하는 것입니다. 청원 기도는 감사 기도와 더불어 참된 믿음의 기도입니다. 용돈보다 용돈 주시는 아빠를 청하는 것이 청원 기도이고, 용돈을 받고 난 후에도 용돈 주신 아빠를 떠나지 않는 것이 감사 기도입니다. 돌아서면 죄짓고 돌아서면 죄짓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원망하며 살아가는, 도저히 내 힘으로 되지 않는 무력감에 빠질 때 하느님께서 나의 용사 되어 주시기를 청해야 하겠습니다. 왕의 아들이 왕궁에 살고 황제의 아들이 황궁에 살듯이 하느님의 자녀는 하느님 나라에 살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원 이야기의 핵심 단어는 부르짖으니 들어주셨다는 것입니다. 부르짖으면 하느님께서 힘센 용사되어 승리의 기쁨을 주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돌아온 탕자 이야기, 아버지께 돌아가기만 하면 아버지 집이 자기 집이 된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느님 나라 천국은 청하는 자에게 주어진다는 것을 믿으시고 용기를 내시기 바랍니다. 아멘. 이 방송은 여러분의 거룩한 후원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하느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세상을 가꾸시는 여러분, 하느님 주시는 축복 많이 받으세요.